어, 여러분 잘 속으시는 편이십니까? 아니면은 어지간해서는 잘 속지 않는 그런 분이십니까? 근데 주변 돌아보면 유독 그 사람들한테 잘 속는 분들이 있어요. 우리는 이런 분들은 이제 사기당하기 딱 좋은 타입이다, 이렇게 이제 얘기를 하죠. 혹시 주변에 이런 분이 있거나 또 안타깝게 본인이 아, 나는 그런 사람이다, 이런 분들 혹시 있으신지 모르겠습니다. 남들에게 잘 속는 사람들은 어떤 특징이 있는데요. 일단 여러분 귀가 좀 엄청 얇아요. 귀가 얇다는 얘기 여러분 무슨 얘기인지 아시죠? 남의 말을 잘 믿는다는 얘기죠. 아, 또 뭐가 있을 것 같습니까? 이런 분들은 눈치가 좀 없어요. 그래서 상황 파악도 잘 못하고 또 뭐 어떻게 돌아가는지 한치 앞을 내다보기는커녕 눈앞의 상황도 잘 파악을 못합니다. 아, 그리고 이런 분들은 이런 것에 특히 취약한데, 이제 물건을 팔 때 많이 쓰는 방법인데, 다른 사람들이 막 이걸 해주면 막 이렇게 약해져요. 뭐죠? 네, 칭찬. 칭찬을 막 해주면 금방 이렇게 흐물흐물해져가지고 남의 얘기를 막 듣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가장 결정적인 게 있어요. 이거를 너무 좋아해. 뭘까요? 공짜를 너무 좋아하죠. 너무 공짜를. 그래서 자기가 지불하지 않아도 좀 조금만 지불을 해도 뭔가 수입이 생기는 것을 좋아합니다. 지금 말씀드린 이런 분들은요, 잘 속고 또 그게 심하면 다른 분들에게 이제 사기를 당하기도 하는데요. 오늘 본문에도 이런 특징을 골고루 갖춘 한 사람이 등장을 합니다. 말씀을 통해서 이 사람들이 도대체 어떤 것에 속았는지, 또 그리고 왜 속았는지 교훈을 얻는 그런 시간이 되었으면 합니다. 지난 시간에요, 저는 그 여호수아가 그 아이성을 공략한 후에 이스라엘 백성들을 데리고 에발산에 갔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이스라엘은 에발산에 가서 하나님께 제사를 드렸고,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가운데 큰 소리로 아멘이라고 화답을 하면서 하나님의 백성으로 살 것을 다짐했습니다. 자, 그런데 여러분, 그렇게 하나님, 우리가 하나님 말씀대로 살겠습니다. 복을 주시는 것 다 받고 우리가, 어, 이렇게, 어, 하나님의 어떤 저주 가운데 들어가지 않겠습니다. 이렇게 이제 결심을 한 이 사람들 앞에 어떤 일이 벌어졌을까요? 아마도 이스라엘 사람들은 우리가 예배를 통해서 이 주실 복에 대한 약속을 다 받았으니까 이제는 우리 앞에 좋은 일이 가득하겠구나라고 그렇게 생각했을 것 같은데, 아, 현실은 그렇지 못했습니다. 여러분, 구 장 일 절과 이 절 말씀을 보면, 어, 가나안 지경의 모든 왕들이 이스라엘과 맞서기 위해서 다 연합했다라는 내용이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그동안 자기네들끼리 서로 앙숙으로 지냈던 왕들이었는데 갑자기 이 이스라엘이 확 들어오니까 이 이스라엘과 싸우기 위해서 자기네들끼리 막 다 이렇게 하나가 된 거예요. 뭉친 거예요.
이렇게 가나안 모든 족속들이 연합해서 이스라엘을 대항하려고 했는데 예외적으로요, 성경은 한 부족이, 한 부족이 이스라엘과 화친하기를 원했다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아, 이게 이제 이스라엘 지도잖아요. 지난번에도 이제 보여드렸는데, 아, 잠시 그 가운데 부분을 확대해 보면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기브온이라고 지금 하나 제가 더 빨간 점 보이시나요? 예, 여리고가 있고 아이가 있고 에발산, 지난 시간에 저희들이 살펴보았는데 아이에서 산지로 조금만 더 가면 한 두 시간, 세 시간만 걸어가면 한 기브온이라고 하는 곳이 있어요. 근데 이곳 사람들이, 아, 그러니까 한, 음, 어떻게 보면 정말 가까운 거리죠. 근데 이 사람들이 이스라엘이 요단강을 건너서 여리고와 아이를 점령한 것, 그러니까 너무나도 생생하게 잘 알고 있었어요. 어찌 보면 이들은 산지에 있었기 때문에 그들이 살고 있는 산지에서 내려다보면 아이도 보였을 것이고 여리고도 다 보였을 텐데 거기서 일어나는 일들이 이들이, 아, 이 일들에 대해서 이들이 생생하게 알고 있었던 것이죠. 특히 기브온 사람들은요, 이스라엘이 가나안의 모든 주민들을 멸절할 것이라고 하는 것을 알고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어떤 경로로 이들이 알게 됐는지는 정확하지 않아요. 근데 이들은요, 이스라엘 사람들은 가나안 백성에 대해서 절대로 자비를 보여서는 안 되고 그들과 어떤 계약도 맺어서는 안 된다라는 하나님의 명령을 알고 있었습니다. 그러기에 기브온 사람들은 이스라엘의 칼날에서 그들의 생명을 보존할 수 있는 길은 오직 한 가지, 그들이 가나안 사람이 아닌 것처럼 가장해서 평화협정을 체결하는 것밖에 없다는 것까지도 이들은 다 알고 있었습니다. 따라서 기브온 사람들은요, 이제 살아남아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어, 그 살아남기 위해서 이 이스라엘 사람들을 속이려고 합니다. 마치 먼 나라에서 온 것처럼 가장해서 이스라엘과 평화협정을 맺으려고 한 것입니다. 함께 그 부분 말씀을 보도록 할 텐데요. 어, 여호수아 구 장 삼 절에서 육 절까지 말씀입니다. 여러분 읽어주시겠어요? 기브온 주민들이 시작. 기브온 주민들이 여호수아가 여리고와 아이에 행한 일을 듣고 꾀를 내어 하심의 모양을 꾸미되 헤어진 전대와 헤어지고 찢어져서 기운 가죽 포도주 부대를 나귀에 싣고 그 발에는 낡아서 기운 신을 신고 낡은 옷을 입고 다 마르고 곰팡이가 난 떡을 준비하고 그들이 길갈 진영으로 가서 여호수아에게 이르러 그와 이스라엘 사람들에게 이르되 우리는 먼 나라에서 왔나이다.
이제 우리와 규약을 맺읍시다 하니.
아멘.
기브온 사람들이 지금요, 이스라엘과 평화협정을 체결하려고 사신단을 보냈습니다. 근데 그냥 보낸 게 아니었죠, 여러분. 먼 나라에서 온 것처럼 꾸며서, 아, 그래서 이제 보냈습니다. 기브온에서 보낸 사신단은 먼 여행을 한 것처럼 보이기 위해서 헤어져서 너덜너덜한 어떤 마대를 안장에 달고 낡고 터져서 기운 포도주 부대를 나귀에 싣고 닳아서 기운 신발을 신고 남루한 옷을 입고 마르고 곰팡이 냄새가 나는 그런 빵을 마련해서 이스라엘 진영으로 갔습니다. 정말 겉으로 보기에는 완전히 먼 나라, 정말 먼 나라에서 온 것처럼 그렇게 가장해서 온 것입니다. 아, 그리고 기브온 사신은 여호수아에게 자기들과 평화협정을 맺어달라고 요구했습니다. 근데 여러분, 이렇게 요구를 했지만 이스라엘 사람들은요, 먼 곳에서 온 것처럼 가장하고 온 이 사신단에게 당신들이 이 부근에서 온 사람들인 것 같은데 만일 그게 사실이라면 우리가 어떻게 당신들과 조약을 맺을 수 있겠소? 라고 이렇게 의심의 눈초리를 보냈습니다. 근데 여러분, 이렇게요, 의심을 하니까 이 기브온 사신들이 이 이스라엘 사람들을 설득하기 위해서 대뜸 조공을 바치겠습니다 라고 얘기를 합니다. 여호수아 구 장 팔 절 상반절 말씀을 읽겠습니다. 제가 읽을게요. 그들이 여호수아에게 이르러 우리는 당신의 종들이니이다 하매. 아멘. 기브온의 사신들은요, 자기들이 이스라엘에게 조공을 바치는 나라가 되겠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여기서 당신의 종들입니다 라는 이런 말은요, 무슨 얘기냐면 앞으로 그 이스라엘의 뭐 철마다 때마다 이제 얼마간의 제물을 바치고 특산품을 바치는 이런 이스라엘의 종속국이 되겠다라고 제안을 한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지금요, 이스라엘이 뭐 이 사람들한테 뭐 한 게 있나요? 이 사람들, 이스라엘이 뭐 이 나라 쳐들어가서 뭐 정복을 했다거나 아니면 이 나라가 힘들 때 뭐 도와주었다거나 뭐 이런 거 한 거 있나요? 아무것도 없어요. 이 사람들에게 아무것도 한 게 없어요. 근데 이 사람들이 각 그냥 찾아온 거예요. 그리고는 와서 한다는 얘기가 저희가 이스라엘에게 공짜로 제물을 드리겠습니다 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던진 거예요. 여러분 어떠세요? 여러분도 공짜 좋아하지 않습니까? 길 가다 보면 마케팅하는 분들이 그 물티슈 또는 뭐 과자 이런 거 이제 공짜로 막 주는 경우 있잖아요. 때로 새로 문을 연 중국집에서 선착순 몇 명 한정해서 뭐 짜장면 무료로 드립니다, 이런 거 하는 경우도 있어요. 그리고 저녁 때 다 돼서 대형마트에 장 보러 가면 우동, 불고기, 만두, 카레, 뭐 스파게티, 빵, 우유, 요구르트 뭐 이런 것들을 그냥 조금씩 조금씩 다 맛보게 공짜로 줍니다.
저는요, 이럴 때, 어, 공짜로 주는 거 이런 거 안 받고 그냥 지나가면, 또 주는 거 안 먹고 지나가면 왠지 손해보는 것 같아요. 저만 그런가 봐요. 여러분은 안 그러신 것 같은데. 그게 완전 공짜가 아니라 덤으로 주는 경우도 사실 저는, 어, 마음을 뺏기는 것 같습니다. 가끔 그 홈 쇼핑 채널을 보면 단독 구성, 땡땡 제품 칠 종 세트, 추가로, 어, 오 종 무료로, 어, 증정합니다. 이런 게 이제 나와요. 그러니까 십이 종 전 세트 칠 종의 가격에 드립니다. 저희 홈쇼핑에서는 처음이자 마지막으로 이렇게 칠 종 세트를 할인된 가격으로 드립니다. 거기에 선착순 백 분에게는 십 퍼센트 할인, 에이아르에스 주문 시 추가 오 퍼센트 할인. 시간이 이제 십 분밖에 남지 않았습니다. 정말 흔치 않은 기회입니다. 놓치지 마세요. 어? 벌써 매진 임박입니다. 이렇게 이제 나오죠. 어떠세요? 이런 거 막 들으면은 우리 가운데는 벌써 이 에이아르에스 전화를 거는 분도 계실 수 있을 것입니다. 이런 때 우리가요, 꼭 사고 싶고 또 꼭 받고 싶은 것은요, 공짜로 주는 거 안 받으면 왠지 좋은 기회를 놓치는 것 같은 느낌이 들기 때문입니다. 근데 기브온 사신들이요, 바로 이런 심리를 이용한 것 같아요. 기브온 사신이 우리가 가진 것, 우리가 당신의 종들입니다 라고 얘기하면서 우리가 가진 것을 여러분 이스라엘에게 공짜로 드리겠습니다 라고 이야기를 하자 여호수아와 이스라엘은 그 제안에 마음이 흔들립니다. 앞서 내가 뭐라 그랬어요? 의심의 눈초리로 보고 있었다 그랬잖아요. 근데 그 마음이 갑자기 유하게 바뀌어요. 급기야 여호수아는요, 이 공짜 주겠다는 것에 마음을 뺏겨서 더 이상 그들이 가까운 곳에서 왔을 것이라고 하는 의심을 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뭐라고 얘기하냐면요, 너희는 누구며 어디서 왔느냐라고 이렇게 묻습니다. 하지만 이렇게 물어봄에도 불구하고 이 기브온 사신들은요, 우리가 누구며 어느 지역에 어느 나라에서 왔습니다라고 명확하게 대답하지 않습니다. 그저 먼 나라에서 왔습니다라고만 이야기합니다. 얘기할 수가 없는 거예요. 그죠? 얘기하면 다 들키니까. 그리고 이제 위기를 또 한번 모면하기 위해서 이번에는 남은 전략을 하나 더 사용합니다. 그 이름하여서 칭찬 전략이었어요. 여호수아 구 장 구 절 중반절에서 십일 절 말씀인데요. 어, 여러분 한번 읽어주시겠어요? 이는 우리가, 시작. 이는 우리가 그의 소문과 그가 애굽에서 행하신 모든 일을 들으며 또 그가 요단 동쪽에 있는 아모리 사람의 두 왕들 곧 헤스본 왕 시혼과 아스다롯에 있는 바산 왕 옥에게 행하신 모든 일을 들었음이니이다. 그러므로 우리 장로들과 우리나라의 모든 주민이 우리에게 말하여 이르되 너희는 여행할 양식을 손에 가지고 가서 그들을 만나서 그들에게 이르기를 우리는 당신들의 종들이니 이제 우리와 조약을 맺읍시다 하라 하였나이다.
아멘. 기브온 사신들은요, 이스라엘이 섬기는 하나님을 칭찬합니다. 앞부분을 좀 보면 이들이 이렇게 얘기해. 행하신 모든 일을 다 들었고, 그리고 그 이후에 요단 동편에 와서 행하신 모든 일도 다 들었습니다 라고 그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애굽에서 행하신 일, 요단 동편의 아모리 왕들을 무찌른 일, 이런 걸 다 일일이 나열하면서 그들이 그런 위대한 하나님을 모시는 이스라엘의 종속국이 되려고 하는 것은 너무도 당연하다라고 논리를 전개합니다. 여러분, 그동안 그 여호수아와 이스라엘이 얼마나 고생했는지 여러분 잘 알고 계시지 않습니까? 지난 사십 년간 어, 그들은 어, 출애굽하고 광야 생활했고 또 수많은 이방 민족들과 싸우느라 정말 온갖 고생을 다했습니다. 근데 여러분, 이렇게 힘들게 힘들게 이렇게 걸어왔는데 사실 그동안요, 누구도 이 이스라엘 사람들의 이 걸음걸음을 인정해주는 사람이 없었어요. 또 그들이 믿는 그 하나님, 그 하나님을 칭찬해주는 사람은 더더욱 없었다라고 하는 것 여러분 아십니까? 한 번도 없었어요. 한 번. 그 하나님에 대해서 굴복하고 섬기겠다고 얘기하는 사람 한 번도 없었어요. 근데 지금 그런 사람 처음으로 눈앞에서 만난 거예요. 아무도 알아주지 않았던 그들의 여호와 하나님을 멀리서 왔다라고 하는 이방 민족이 인정해 준 것입니다. 여러분, 여호수아가 얼마나 마음이 우쭐해졌을까요? 이스라엘의 하나님을 칭찬하는 사람을 그가 만나게 되니까 그의 마음이 지금 흐뭇해졌던 겁니다. 이렇게 여호수아의 그 방어를 다 해제한 후에 기브온 사신들은 자기들이 가지고 있던 빵을 꺼내 보이면서 여기 우리 빵이 있습니다. 집에서 만들어 가지고 떠날 때는 따끈따끈하던 것인데 근데 보다시피 지금 이렇게 이 빵이 다 말라서 바삭바삭해졌습니다 라고 말했습니다. 그리고 바-, 가죽 부대를 보여주면서 처음에 떠날 때는 포도주를 채워서 새 것으로 치-, 출발을 했는데 보시다시피 지금 다 찢어졌고 우리 옷과 또 신발도 먼 길을 오다 보니 이렇게 다 헤어졌습니다라고 말했습니다. 기브온 사신들은 먼저 칭찬으로 그, 그 여호수아의 마음을 다 연 후에 자신들이 먼 곳에서 왔다고 하는 증거들을 하나씩 하나씩 제시했던 것입니다. 여러분도 그런 얘기 알고 계시죠? 칭찬은 고래도 춤추게 한다. 이런 얘기 알고 계시잖아요. 그만큼 칭찬은 사람을 움직이는 탁월한 능력이 있다는 말씀입니다. 특히나 그냥 사람, 그 상대방이 기분 좋으라고 뭐 마음에도 없는 얘기 할 수도 있고 없는 것을 꾸며서 하는 칭찬을 할 수도 있는데 그런 거 말고요. 사실에 근거해서 진심으로 하는 칭찬은 정말 큰 힘이 있습니다.
채, 최근에 그 체중이 좀 올라서 걱정인 친구에게 요즘 홀쭉해 보여 이렇게 얘기를 하면 기분이 잠깐 좋을 수는 있지만 그 칭찬이 사실이 아닌 줄 알기 때문에 뭘 빠지긴 뭘 빠져, 내가 살이 더 쪘는데 뭐 이렇게 얘기할 거 아닙니까? 그리고 여러분, 둘이 이제 데이트를 하는데 새 립스틱을 가지고 이제 이 여자친구가 딱 바르고 나온 거예요. 그리고는 이 색깔이 지난 것보다, 지난번 거보다 더 낫지 않아? 이렇게 이제 남자친구한테 물어보는데 지난번 것과 이번 것을 구분하지 못하는 이 남자친구가 그냥 어 이게 더 나은 것 같아 이렇게 이제 어, 진심이 담기지 않은 그냥 칭찬을 하게 되면 어떻게 될까요? 여자친구의 짜증을 받게 되지 않겠습니까? 여러분, 칭찬의 생명은요, 진심과 사실 여부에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살이 좀 빠진 것 같다고 느끼는 친구한테 너 살이 빠지니까 훨씬 더 이쁘다 라고 이렇게 얘기를 해주거나, 또는 새로운 헤어스타일로 기뻐하는 친구에게 아, 머리를 바꾸니까 얼굴이 더 조그매 보여 뭐 이런 식으로 사실에 근거해서 진심을 담아서 칭찬을 해줘야 그 칭찬에 설득력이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것을 잘 알고 있었던 기브온의 사신들은 이스라엘 사람들을 속이는데 이런 설득력 있는 칭찬을 적절하게 활용을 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들이 섬기는 하나님이 그들이 치른 전쟁을 승리로 이끈 분이라고 하는 것을 어, 잘 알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런 하나님을 경외하고 있었죠. 기브온 사신들은요, 그런 하나님을 진심으로 인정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거짓말을 해서라도 항복하려고 했던 것입니다. 즉 지금 기브온 사신들이 한 이 칭찬은요, 그들의 마음 깊은 곳에서 진심으로 우러나온 그런 칭찬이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이 이끈 전쟁에서 이스라엘이 크게 승리를 한 것은 모두 다 사실이었습니다. 따라서 기브온 사신이 지금 한 칭찬은 입에 바른 소리로 듣기 좋게 한 그런 칭찬의 말이 아니었어요. 진심이 담겨 있고 사실에 근거한 설득력 있는 칭찬이었던 것입니다. 이렇게 기브온 사신들은 자신이 누구인지 끝까지 숨기면서 이스라엘에게 공짜로 조공을 바치겠다라고 하고 그들의 과거 행적에 대해서 은근한 칭찬을 아끼지 않았습니다. 그러면서 자기들이 먼 곳에서 온 사람이라고 하는 그 조작된 증거들을 슬쩍슬쩍 제시했습니다. 자, 그렇다면 여러분, 이렇게까지 한 기브온 사신들에게 여호수아가 어떻게 했을까요? 여러, 여러분이요, 지금 이런 정황상에 여호수아의 입장에 서 있었다면 여러분 어떻게 하셨겠어요? 여러분 같으면 이런 상황에서 이 사람들의 그 거짓을 다 분별을 해내고 이놈들 누구 앞이라고 너희가 거짓을 늘어놓느냐라고 이렇게 호통을 치면서 썩 가거라 이렇게 내쫓을 수 있겠습니까?
저는 오늘 함께한 예배자들에게 이런 분별력이 다 있기를 바랍니다.
아멘.
자, 그러면요, 여호수아는 이런 상황에서 어떻게 했는지 말씀을 통해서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호수아 구 장 십사 절 십오 절 말씀인데요. 어, 제가 읽도록 하겠습니다. 무리가 그들의 양식을 취하고는 어떻게 할지를 여호와께 묻지 아니하고 여호수아가 곧 그들과 화친하여 그들을 살리리라는 조약을 맺고 회중 족장들이 그들에게 맹세하였더라. 아멘.
아멘.
지금 보면요, 안타깝게도 여호수아는 기브온 사신들의 그 거짓말에 속아서 넘어갑니다. 그리고 기브온 사신들이 요구한 대로 그들과 평화협정을 맺기로 합니다. 거짓에 속은 여호수아는 기브온 사신들에게 목숨을 보장한다는 평화협정을 체결해 주었고, 아울러 함께하던 이 이스라엘의 지도자들은 그들에게 그 약속을 꼭 지키겠다라고 맹세까지 해 주었습니다. 여러분, 지금까지요, 제가 여호수아와 이 이스라엘이 기브온 사신들에게 속아서 평화협정을 체결하게 되었다고 말씀을 드렸어요. 물론 이후로 기브온 사람들이 이스라엘의 종이 되었기 때문에 결과적으로 유익한 부분도 있었지만, 그렇다고 해서 여러분, 하나님께 묻지 않고 계약을 체결한 여호수아의 잘못이 가려지는 것은 아닙니다. 자, 그렇다면 우리는 어떻게 해야 여호수아와 같은 이런 실수 하지 않을 수 있을까요? 여러분, 우리들이 어떻게 해야 이렇게 속는 상황을 피할 수 있다라고 생각하십니까? 사실요, 저도 그렇고 뭐 여러분도 그렇지 않나요? 칭찬하면 금방 우쭐해지고 공짜를 준다 그러면 쉽게 다 마음을 빼앗겨 버리는데 도대체 어떻게 해야 속지 않고 살아갈 수 있을까요? 두 가지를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첫 번째, 여러분, 우리가 속지 않으려면요, 말씀대로 살아가면 됩니다. 매뉴얼대로, 매뉴얼대로 살아가세요. 주어진 매뉴얼대로 살아갈 때 우리는 속지 않을 수 있습니다. 앞서 보면요, 하나님께서 여호수아에게 기준을 주셨어요. 뭐라 그랬냐면, 가나안 땅에 거하는 사람들은 멸절하고 가나안 밖에 사는 사람들은 항복할 경우에 조약을 체결해 주어라 라고 분명히 말씀해 주셨습니다. 따라서 이 말씀에 따라 여호수아는 철저히 기브온 사신들이 어디 사람인지 가려내야만 했습니다. 하지만 여호수아는 기본적으로 확인해야 할 것들을 제대로 확인하지 않았습니다. 사실 기브온은 굉장히 가까운 거리에 있는 성이었어요. 이어지는 말씀을 보면 이스라엘은 그들에게 조약을 체결해주고 한 삼 일 정도 지난 다음에 아, 이들이 가까운 곳 백성이구나 라는 것을 알게 됩니다. 그러니까 조금만 더 기다렸더라면, 조금만 더 수소문해 보았더라면 더 다 밝혀질 수 있는 일이었는데 여호수아가 사실관계 확인에 시간을 더 투자하지 못하고 성급하게 일을 투-, 어, 진행했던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그 하나님께서요 말씀하신 이 그, 어, 기준대로 살면 절대 어려움을 당할 일이 없습니다. 혹여 우리가 당장에 어떤 어려움이 있을지 몰라도 시간이 지나면 반드시 회복되게 마련입니다. 여호수아가 그랬던 것처럼 우리들도 말씀대로 살지 않아서 실수합니다. 우리들도 공짜와 또 칭찬에 마음을 뺏겨서 말씀을 따르지 않을 때가 있습니다. 우리들도 여호수아처럼 내 마음의 기분이 어떠한가에 따라서 선택을 할 때가 있습니다. 그래서 때로 사람에게 속을 때도 있고 원치 않는 결과를 얻을 때도 있습니다. 바로 그럴 때 우리는 큰 손해를 입게 되는 것입니다. 따라서 저는 여러분들이요, 이 선택을 할 때 내 마음에 따라서, 뭐 내 기분에 따라서 이렇게 선택하지 않았으면 합니다. 여러분의 마음은 공짜에, 여러분의 기분은 칭찬에 약하다고 하는 것을 꼭 인정하시기 바랍니다. 우리들은요, 이렇게 마음과 기분에 따라서 선택하잖아요. 그럼 결국 속을 수밖에 없어요. 속을 수밖에 없는 존재구나라는 것을 우리가 인정해야만 합니다. 이렇게 속을 수밖에 없는 우리가 후회 없는 선택을 하려면 다른 방법이 없습니다. 하나님께서 주신 매뉴얼대로 살아가는 수밖에 없습니다. 말씀대로 선택하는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야 속지 않을 수 있습니다. 오늘 함께한 예배자들은요, 자기 마음 따라, 뭐 내 기분 따라 이렇게 선택하는 인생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에 따라 선택하는 신앙이 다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부탁드립니다.
아멘.
한 가지 더 말씀을 드리면요, 속지 않으려면 물어보면 됩니다. 물어보면. 아까 말씀 보면 이런 말씀이 있죠. 어떻게 할지를 여호와께 묻지 아니한 것이 그들이 속았던 원인이라고 또 성경 말씀이 보여주고 있습니다. 먼 곳에서 왔다는 사람들, 이 사람들의 그 사실 여부를 사실은 확인할 길이 없었습니다. 어떻게 거기까지 뭐 당장 가서 확인할 수도 없고 이 사람에 대해서 알아볼 길이 없었습니다. 하나님께서 분명 기준을 주셔서 가나안 밖에 사람들하고만 평화협정을 맺으라고 하셨는데 확인하는 게 참 쉽지 않아 보였습니다. 여러분, 그러면 어떻게 하면 될까요? 잘 확인하기가 힘들어요. 어떻게 선택해야 될지 잘 모르겠어요. 가장 좋은 방법은, 일단 가능한 방법은요, 미루면 돼요. 미루면. 사실관계가 제대로 확인될 때까지 조약 체결을 미루면 됩니다. 이것도 한 가지 방법이에요. 여호수아의 경우는 이런 식으로 좀 미루는 것도 방법이 될 수 있었습니다. 근데 여러분, 만약에요, 여러분이 미룰 수 없는 상황이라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당장 결정을 해야 되는데 어떤 선택을 해야 할지 막막하다면 여러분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바로 그럴 때 여러분 하나님께 물어보시면 됩니다.
사실관계를 확인할 수 없었던 여호수아는 하나님께 물어야 했습니다. 눈앞의 사신들이 도대체 어디에서 온 사람인지 제대로 밝힐 수도 없고 알 수도 없는 이런 상황에서 선택을 미룰 수 없다면 여호수아는 하나님께 나아가서 물어야 했던 것입니다. 하지만 안타깝게도 여호수아는요, 하나님께 묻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기브온 사신들에게 속았던 것입니다. 근데 우리들도 다 마찬가지예요. 하나님께 물어야 넘어지지 않는다라고 하는 것을 잘 알고 있으면서도 우리는 이렇게 기도의 자리에 잘 나가지 못합니다. 뭐 좀 귀찮아서 그런 경우도 있고 시간이 안 나서 그런 경우도 있습니다. 때로 여러분, 내 판단이 맞고 틀림이 없어라고 스스로 생각하고 있기 때문에 그럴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자꾸 사단이 쳐놓은 어떤 그물에 걸리고 나쁜 사람들의 거짓에 넘어가게 됩니다. 특히 여러분, 우리 손에요, 공짜가 생기고 마음이 흐뭇해지는 어떤 칭찬까지 들으면 더욱 그렇습니다. 의외로 우리들은요, 사람들의 말에 쉽게 넘어갑니다. 앞서 살펴본 여호수아의 모습이 사실은 저의 모습이기도 하고 여러분의 모습이기도 한 것입니다. 따라서 우리들은요, 하나님께 묻지 않으면 우리들은 여호수아처럼 반드시 속게 됩니다. 여호수아처럼 전쟁에 패하기도 하고 손해를 입기도 하고 또 실패를 만나기도 됩니다. 그것이 연약하기 짝이 없는 우리들의 실제적인 모습인 것입니다. 속지 않으려면 다른 방법이 없어요. 무조건 하나님께 물어야 합니다. 기도의 자리에 나가야 하고 기도의 자리를 지켜야 하고 여러분의 기도의 자리를 비우지 않도록 해야 합니다. 우리들은 기도하지 않으면 속을 수밖에 없기 때문에 기도로 물어야 하는 것입니다. 오늘 함께한 예배자들은 속지 않기 위해서 꼭 하나님께 묻는 그런 분들이 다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부탁드립니다. 이제 기도하고 마치려고 하는데요. 여러분, 그동안 혹시 공짜와 또 칭찬의 마음을 뺏겨서 말씀을 따르지 못했던 분들은 이 시간 돌이켜 주셨으면 합니다. 그리고 세상에서 속임당하며 살지 않기 위해서 말씀대로 살아가고 하나님께 물으며 살아가겠다고 이 시간 결단해 주십시오.